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국회에서 뭐가 열린다고요? 일 차 청문회가 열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해병대원과 관련돼서 지금 민주당이 입법 폭주를 벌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오늘 이와 관련돼 가지고 청문회 시작부터 뭐 정면 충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의원, 보좌진 뒤엉켜서 몸싸움을 벌였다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오늘 이와 관련돼서 국민의힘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법사위 앞에 가서 국민의 의원들이 함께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쳤고, 더 나아가 이렇게 법사위장 앞에서도 이렇게 앞에서 딱 앉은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더 나아가 법사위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피켓을 들고 민주당 입법 폭주와 관련돼서 목소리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국민의힘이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와 관련돼서 그냥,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젠 정말 저렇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법사위원장으로 있는 정청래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고발하겠대요. 네, 또다시 형사고발하겠답니다. 뭐 툭하면 고발이고 툭하면 뭡니까? 뭐, 뭐 하겠다고 정청래가 사실상 엄포를 놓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런 정청래가 엄포란 엄포는 다 놨는데 이젠 심지어 어떻게 엄포를 놓느냐? 자기를 쳐다봤다라고 엄포를 놓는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정청래가 오늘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을 향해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실제 어떠한 갑질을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어이가 없으실 거예요.
오늘 새벽에 광화문 청계광장 채병 순직 일찍이
잠깐 발언 중지하세요. 뭘 쳐다봐요? 그렇게 불만이 많아요? 보세요, 계속. 계속 보기만 할 거예요? 말은 안 하고? 말하지 마세요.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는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이 항에 의해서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 드리지 않아요. 자, 발언권을 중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의사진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퇴장시키겠습니다. 자, 이성윤 의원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예. 어, 시민.
자, 보시는 것처럼 진짜 정청래가 갑질이란 갑질은 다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갑질이란 갑질은? 그러니까 이제 청문회에서 증인을 넘어서 가지고 현직 의원, 그러니까 동료 의원을 향해서도 참 갑질이란 갑질은 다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정청래를 용서할 수 없다라는 거고, 자, 더 나아가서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정청래는요, 법을 몰라요. 실제적으로 잘 진짜 모릅니다. 자, 얼마나 모르는지를 제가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정청래가 오늘도 역시나 국회법을 운운하면서 또다시 엄포를 놓는데 그 엄포를 놓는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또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정청래가 얼마나 국회법을 모르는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 회의의 질서 유지 일 항 의원이 본회의 또는 위원회 회의장에서 이 법 또는 국회 규칙을 위반하여 회의장의 질서를 어지럽혔을 때는 의장이나 위원장은 경고나 제지를 할 수 있다. 지금 이 회의 제가 입장하는 것을 물리력으로 방해한 분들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모두 퇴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고 조치 이후에 경호권을 발동할 예정입니다. 질서 유지권을 발동할 예정입니다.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아, 보고 읽어 그냥. 보고. 네? 저 앞에다가 지금 국회법과 관련된 책자가 있는데 지금 자기가 경호권을 발동할 수 있는지 질서 유지권을 <laughs> 발동할 수 있는지 그것도 몰라요 지금요. 네? 실제 자기가 경호권을 얘기하니까 옆에 계신 보좌진 분이 경호권 아니다, 질서 유지권이다 라고 바로잡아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고도 보니까 보고도. 네? 자, 그래 정청래한테 제가 보여드릴게요. 법사위원장은요, 경호권을 발동할 수 없습니다. 경호권은 어디서 발동할 수 있냐면요, 의장만 발동할 수 있어요. 의장만. 국회법 백사십삼 조 의장의 경호권. 의장은 회기 중 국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국회 안에서 경호권을 행사한다. 정청래는 못해요. 넌 의장이 아니잖아요. 네? 보고도 못 읽어 어떻게 된 게. 제가 이래서 정청래는 법사위원장 자리에 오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 정청래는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부터 뭐 걸어드렸습니까? 정청래의 해임 요건에 관한 국민청원 제가 올려드렸고 실제 많은 분들의 동참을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어느 정도로 빠르냐? 자, 지금 보여드리면요. 자, 지금 벌써 만 명이 넘어요, 신규 여러분들. 만 명. 네, 그러니까 실제 이 청원이 요건이 되기 위해서는 오만 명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네, 벌써 만 명 넘었습니다. 네, 벌써 만 명 넘었어요. 자, 그럼 저는 며칠 안에 오만 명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며칠 안에 저는 십만 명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주변에서 이런 정청래의 입법 폭주와 관련돼서 자기 마음대로 갑질한 관련돼가지고 분노하시는 분들에게 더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려보면서 계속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청래는 국회법도 잘 모르면서 맨날 국회법 운운하고 그 국회법을 가지고 지 입맛대로 선별을 해가지고 갑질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정청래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래도 준비를 되게 잘해왔더라고요. 자, 실제 오늘 저 자리에 박정훈이 앉아있었습니다. 박정훈. 그런데 그 박정훈을 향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질의를 해요. 근데 뼈 때리는 질의를 했습니다. 자, 어떤 질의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또 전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국민의힘 송석준 의원이 얘기를 했는데요. 이와 관련돼서 어떤 질의를 했고 실제 박정훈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거 들으시면요, 게임 끝납니다. 게임 끝나요.
자, 어, 우선 박정훈 우리 대령님, 네, 증인님, 네. 어, 이번 어, 사태와 관련해서 채해병 순직 사고와 관련해서 수사 외압을 받으셨나요?
네, 받았습니다.
그래요? 네. 그 뭐 임성근 사단장을 빼라. 예, 수사 대상에서 어, 뭐 이런 무슨 혐의 있는 것으로 빼라라는 그런 외압을 받았나요?
사단장이라고 구체적으로 지시, 어, 한정하진 않았지만 그 관련된 혐의자와 혐의 내용, 죄명을 다 빼라는 그런 의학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구체적으로 왜 임성근 사단장이 거론되는 거죠? 여러, 여러 누군지 특정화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임성근 사단장이 특정인이 거론돼 갖고 이렇게 뭐 온통 난, 난리가 나는 거죠? 본인이 그런 뉘앙스를 풀린 거 아닌가요?
그 부분은
풍긴 거 아니, 아닌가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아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좋아요. 분명히 임성근 사단장을 지칭한 거 아니고 또 어느 누구를 통해서든 어, 임성근 사단장은 뭐 빼라 이런 얘기를 들으신 바는 없는 거죠?
임성근 사단장을 빼라라는 얘기 들은 적 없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왜 자꾸 민주당 의원님들께서는 이렇게 뭐, 뭐 전혀 근거도 없고 택도 없는 것 같고 마치 임성근 사단장을 빼기 위한 수사 외압이 있었다, 구명 로비가 있었다 이런 얘기가 오늘도 이런저런 정황 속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해를 못하겠어요. 자, 우리.
자, 시청자 여러분 끝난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박정훈한테 송석준 의원이 물어봤어요. 실제 수사 외압과 관련돼서 민주당 주장에 따르면 이 수사 외압 과정에서 임성근 전 사단장을 빼라고 수사 외압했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박정훈이 말하네. 뭐라는 겁니까? 임성근을 특정한 적이 없대요. 심지어 사단장도 특정한 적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왜 이 난리를 피는 거야? 왜 이 난리를? 네? 아니 이해가 안 가. 네? 실제 민주당 좌파들 주장에 따르면 지금 이 해병대원 사건에서 외압을 가했는데 그 외압이 뭐를 위한 거라는 겁니까? 임성근이란 사람을 빼내기 위해서 외압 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박정훈이 말하네요. 당사자가. 임성근을 빼라고 들은 적이 없다. 사단장을 빼라고 들은 적이 없다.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지금요? 이게 지금 오늘 실제 정청래가 지 멋대로 한 청문회 과정에서 완벽하게 그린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이 아무리 억지를 부려도 좌파들이 억지를 부려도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계속 연기 피우는 사람 한 명이 누굽니까? 바로 김규현입니다. 자, 오늘도 보니까 이 자리에 누가 있느냐? 김규현이 있더라고요. 김규현이. 오늘 실제 이 국회 청문회에서 증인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증인 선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김규현을 앉혀다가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의 현역 의원이 김규현을 데려다가 질의를 하고 있고, 실제 보시는 것처럼 조국 혁신당 의원도 저렇게 김규현을 데려다가 질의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오늘 드디어 한 가지가 걸려 나왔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최근 들어서 이 김규현의 정체와 관련돼 가지고 정말 가장 앞서서 밝혀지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권성동 의원입니다. 자, 오늘도 기자회견 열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임성근 구명 의혹 제보 김규현이 민주당 지지 성향을 숨겼다라는 거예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김규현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실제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의 경선을 뛰었던 사람입니다. 즉 민주당 소속이에요. 근데 김규현이 의도적으로 지금 민주당 지지 성향을 숨겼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녹취록에 숨겼다라는 거예요. 녹취록. 자, 실제 제이티비씨가 이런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도이치공범 이종호가 난 임성근 모른다. 구명한 적 없다. 얘기 전한 것뿐이다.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규현은 지금까지 어떤 주장했습니까? 실제 이종호와, 이종호와 임성근이 뭔가 연관관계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임성근의 구명 활동에 있어서 도이치공범 이종호가 개입된 것처럼 그런 식으로 주장을 했는데 당사자인 이종호는 뭐라는 겁니까? 난 임성근 모른다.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즉 김규현과 이종호의 말이 틀린 거예요. 서로 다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와 관련돼서 이 당시 제이티비씨가 새로운 녹취록 하나를 공개해요. 자, 어떤 녹취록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뭐 이종호 씨와 A씨의 말이 엇갈리는 거 아닙니까?
네, 이 부분을 좀 검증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공개되지 않았던 다른 녹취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아, 너는 이 성근이랑 임사단장을 뭐 안 만났구나.
예. 네.
씨발, 이쪽 얘기 들으면 이쪽 놈이 맞고 저쪽 놈 말 들으면 저쪽 놈이 맞고.
뭐 그거는 간단합니다, 선배님.
응, 응.
그러니까 법적인 걸 떠나서 도의적으로라도 물러났어야죠. 그런 일이 있었으면은 증인들이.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가 거기 개입이 돼, 돼가지고 사표 낸다 그럴 때 내가 그럴 거야.
예.
자, 시청자 여러분 들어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떤 녹취록입니까? 실제 김규현과 이종호의 두 사람의 녹취록이에요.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제이티비씨 기자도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의 녹취록도 들려준다 그랬습니다. 새로운 녹취록 들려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이 녹취록을 신뢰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가장 중요한 건 이 녹취록이 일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녹취록이 풀 버전이 아니잖아요. 녹취록이 실제 전화를 걸었고 전화가 끊을 때까지 녹취록이 아니라 그 일부분만을 지금 이렇게 들어다가 마치 이것이 뭔가 문제 있는 것처럼, 마치 이종호와 임성근이 뭔가 연관관계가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녹취를 니들만 할 수 있냐고요. 김규현만 녹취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이종호도 녹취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제이티비씨가 숨겼었던 또는 김규현이 숨겼었던 그 녹취록의 일부분이 오늘 공개가 됐다라는 겁니다. 이 앞부분에 새로운 녹취록 하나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녹취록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들어보시면요. 이들이 왜 이 녹취록을 숨겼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녹취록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유, 선배님.
지현아, 통화되냐?
예, 예.
야, 너 얼마나 바쁘면 내가 전화 안 하면 네 전화 안 하냐?
어, 전화를 <laughs> 죄송합니다.
응?
아니, 요, 요번에 미- 저 공천 안 주디 너는?
공천이요?
어.
아유, 그게 뭐 쉽습니까?
네 요번에 국회의원 한다며.
뭐 시도를 뭐 이래저래 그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싶네요.
어. 네가 파란색으로 갈라 그러니까 그러지.
<laughs> 저는 원래 파란 출신인데 빨간에서 받아주겠습니까?
빨간색으로 갔으면 내가 좀 나섰을 텐데. 왜 안 받아주냐?
<laughs> 예, 그리고 제가 원래 그쪽인데 뭐 여기를 버리고 어떻게 가요?
응? 음. 어떠냐 요즘은?
저 뭐 그냥 대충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너는 뭐 박대령 거기 또 쫓아다니냐?
박 대령이요?
음.
그러면 제가 해병대인데
너 임성근이 안 만났었냐? 임사단장은?
만날 뻔 했었죠 그때?
아, 너는 이 성근이랑 임사단장은 뭐 안 만났구나.
예, 예, 예.
씨가 이쪽 얘기 들으면 이쪽 놈이 맞고 저쪽 놈 말 들으면 저쪽 놈이 맞고.
근데 뭐 그거는 간단합니다, 선배님. 그건 그러니까 법적인 걸 떠나서 도의적으로라도 물러났어야죠.
음, 음.
그런 일이 있었으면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가 거기 개입이 돼, 돼가지고
예. 예.
사표 낸다 그럴 때 내가 그랬다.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 백경순 소장이라고 있었는데, 예, 거기
음, 음, 음.
자, 시청자 여러분들 들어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떻습니까? 실제 이종호와 김규현의 가장 처음 부분의 녹취록이에요. 가장 처음 부분의 녹취록. 자, 그런데 실제 제이티비씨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가장 처음 부분을 빼놓고 가운데만 갖다 붙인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녹취록 내용 안에 뭐가 들어있다는 겁니까? 김규현이 민주당 사람이라는 걸 대놓고 말하고 있어요. 민주당 사람이라는 걸. 네? 실제 저는 민주당으로 출마하겠습니다. 저는 민주당입니다. 라고 대놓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뭡니까? 이와 관련돼서 밝혀야죠. 녹취록이 있잖아. 녹취록이 김규현이 민주당 사람이라는 것, 실제 민주당으로 출마까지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걸 지금 의도적으로 숨겼다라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녹취록이 오늘 공개가 되었고 실제 이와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우리가 알았다라는 겁니다. 항상 제가 말하는 게 뭐겠습니까? 왜 제이티비씨, 엠비씨는 김규현의 정체와 관련돼서 김규현이 민주당 소속이랑 관련돼가지고 알리질 않느냐, 왜 그걸 의도적으로 감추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녹취록이 담아 있었어요. 녹취록에. 근데 실제 그걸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오려내가지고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이런 가운데서 물어봐야 되는 물음표가 있어요. 뭐라는 겁니까? 이걸 누가 의도적으로 감췄냐는 거죠. 김규현이 그 앞뒤를 다 잘라버리고 제이티비씨에 제보를 했는가? 아니면 김규현이 그냥 전해줬는데 제이티비씨가 이걸 잘라냈는가? 아니면 함께 잘라냈는가? 우린 이와 관련돼서 물음표를 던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건 뭐라는 겁니까?
제이티비씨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엠비씨도 그렇게 했잖아요. 엠비씨도. 제이티비씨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잘라내가지고 보도를 한 게 바로 엠비씨와 제이티비씨 보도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이걸 김규현이 잘라낸 건지 아니면 엠비씨, 제이티비씨가 잘라낸 건지 아니면 함께 잘라낸 건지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계속 물음표를 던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뭐랑 똑같다고요? 이거 신학림 김만배의 허위 인터뷰랑 똑같다고요. 이들도 뭐 했습니까? 실제 그 인터뷰를 지들 맞대로 가짜 뉴스로 판을 짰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일부분만 발췌한 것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와 관련돼서 검찰이 말했다고요. 김만배가 만들고 야당이 퍼뜨렸다. 그러면 그 퍼뜨리는 과정 속에서 누가 개입돼 있다고요? 바로 제이티비씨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이티비씨 실제 조우형을 말함에 있어서 뭐라는 겁니까? 삼십 분 넘게 수사 무마가 없었다는 내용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의도적으로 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랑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김규현이 그 녹취록 전체 내용을 전해줬는데 제이티비씨가 일부분만 발췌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도를 했다라는 건 똑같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오늘 과연 제이티비씨가 어떤 보도를 할지 전 지켜볼 것이고요. 이와 관련돼서 저는 끝까지 추적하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요거 그대로 두면요, 조중동이 받아줘요. 조중동이 받아주면요, 국민의힘 당내에서 받아줍니다. 그러는 순간 이건 일파만파 커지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이것을 사전 차단해야 된다라는 생각 속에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니까요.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최근 들어서 야, 권성동 의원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솔직히 제가 비판도 많이 했고 그렇게 좋아하는 정치인이 아닌데 실제 오늘 요즘 너무 잘합니다. 요즘 너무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주어를 사람에 가지고 하지 말고 실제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그 사람의 목적을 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와 목적 같잖아요. 우리가 지금 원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잘했다라고 박수 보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오늘 김규현이가 또 한 번의 장난질을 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오늘 김규현이 오랜만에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오더라고요. 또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우리가 중미에 섰지 우리는 누구인가? 뭐 이런 식으로 또다시 말도 안 되는 물음표를 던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녹취록 내용을요, 김규현이가 또 숨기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일 분 사십사 초에 숨겨진 녹취록 안에 어떤 게 있다라는 겁니까? 김규현이 민주당 사람이라는 것, 내가 민주당 소속으로 출마를 했다라는 걸 녹취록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걸요, 김규현이가 또다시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오늘 김규현이 이 김현정의 뉴스에 나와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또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의도적으로 또 숨깁니다.
초쯤에도 그분이 이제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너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없냐 어, 이렇게 하시다가 뭐 그냥 제가 또 일상적인 얘기를 하다가 왜 너 요즘 박대령을 자꾸 쫓아다니냐 이러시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제가 아니 뭐 박대령 뭐 해병대인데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하고 제가 설명을 막 드렸더니 갑자기 저한테 너는 성근이를 안 만났었냐?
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근, 성근 임사단장이요?
어. 어.
어,
자, 김규현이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자신이 민주당 소속으로 출마한 내용을 뭐라고 퉁치고 있어요? 일상적인 얘기라고 퉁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상적인 얘기를. 아니, 그게 왜 일상적인 얘기입니까? 당신이 민주당으로서 출마하겠다라고 이종호랑 나눈 얘기 아니겠어요? 네? 그게 어떻게 일상적인 얘기야? 또 뭐 하는 겁니까? 의도적으로 숨기는 거죠. 의도적으로. 실제 내가 이종호랑 이런 이런 통화를 했고 언제 통화를 했고 얘기를 함에 있어서 실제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일 분 사십사 초 비공개 녹취록에 어떤 내용 나와 있습니까? 실제 이종호와 김규현이 대화를 함에 있어서 김규현이 저 그래도 민주당으로 출마해야죠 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있다고. 근데 이걸 김규현이가 이렇게 김현정의 뉴스에 나와서도 의도적으로 이걸 뭐 하는 겁니까? 일상적인 대화로 퉁을 쳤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자, 김규현은 민주당 소속이라는 것. 실제 본인도 스스로 저는 민주당 사람이라는 걸 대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과연 이걸 누가 숨긴 건지 아니면 함께 숨긴 건지 우리가 계속해서 물음표를 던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저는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공익신고자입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실제적으로 공익신고자라면은 뭡니까? 정말 아무것도 가리지 않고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있는 걸 그대로 다 드러내는 게 공익신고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십시오. 이게 지금 공익신고자가 할 만한 일이에요? 우리 딱 대놓고 이재명 법인카드와 관련된 조명현 씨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조명현 씨랑. 실제 조명현 씨는요, 자신과 관련된 모든 내용들 다 제출했습니다. 다 제출했어요. 아니, 딱 비교만 하더라도 어떻게 이런 사람이 공익신고자냐고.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물고 늘어져야 된다. 우리가 이와 관련돼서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네, 뭐 비가 많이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비 피해 입지 마시고요. 어, 안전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여러분 감사합니다.